한경에서 판매하고 있는 김치를 협찬받았습니다. 포장이 정말 너무 깔끔하고 배송이 정말 너무 빠르네요. 믿을 수 있는 재료와 쾌적한 환경에서 만든 정말 맛있는 김치를 추천드립니다. 진공 포장이 두 번 되어 있어서 절대 김치 국물이 셀 일이 없어요. 아삭아삭하고 익을 듯 말 듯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. 삼겹살이랑 맛있는 김치랑 같이 한번 구워서 먹어볼게요. 먹으면 먹을수록 좋은 재료를 썼다는 게 느껴질 정도로 정말 너무 맛있네요. 국물 맛이 시원하게 들어있어서 국물 하나도 버릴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너무 맛있네요. 따뜻한 흰밥에 올려서 먹었을 때 정말 너무 맛있네요. 김치랑 밥이랑만 먹어도 정말 너무 맛있어요. 양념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정말 너무 맛있네요. 아삭아삭 식감에 또 한번 놀래고 정말 너무 맛있어요. 손으로 쭉 찢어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고 고기랑 맛있게 한번 싸서 먹어보고 정말 너무 맛있네요. 맛있는 김치를 다양하게 먹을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좋고 정말 맛있는 한경 김치를 꼭 추천드립니다.